네, 여러분, 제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에너지카가 국내 출시를 앞두고 있다고 할 수 있나? 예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지금 여기 전시회에 나왔는데요. 실물로 보는 건 처음이에요. 사실 저도 영, 영상으로는 진짜 많이 봤지만 실물로 이렇게 보는 건 처음입니다. 지금 보면은 모델은 에스에스 나인하고 리벨라 그리고 에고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요게 이제 에고 모델이고, 요게 어, 리벨레, 리벨라, 리벨레 어, 모델이고, 요게 이제 에스에스 모델입니다. 제가 저 영상에서 에스에스는 한번 어, 풀로 한번 다뤘었죠. 이 두 모델은 풀로 다룬 적은 없고, 자, 이게 사실 이 에너지카의 가장 노멀한, 가장 메인 주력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에스에스 나인. 어, 일단 실물로는 처음 보는데 생각보다 육중하네요. 사이즈감이 꽤 있는 편이고 두께감이 꽤 있습니다. 바디가. 요것도 한번 뒤에 가서 볼게요. 사이즈감이, 그죠? 어, 꽤 육중합니다. 어, 진짜 이거 꽤, 꽤 큰 사이즈의 네이키드 바이크를 보는 듯한 지금 크기감을 주고요. 아, 네. 사실 제가 앞에서 보고 조금 퀄리티가 기대했던 것보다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rider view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보이는 view가 생각보다 마감새가 괜찮아 보이네요. 요 탱크를 보는 것 같은 이 기름 탱크를 형상화한 모습도 어, 생각보다 재밌게 보이고, 요 계기판도 어, 생각보다 괜찮아 보입니다. 요 엣지가 굴곡져 있거든요. 요런 느낌도 좋네요. 키는 이렇게 우측에 있고 좌측에는 유에스비 포트가 어, 제공이 되는 모습입니다. 이거 한번 돌려볼게요. 찹 켜주면 오, 이렇게 여기에 라이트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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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여. 꼬르륵 꼬르륵 움직여요. 계기판 이건 그냥 핸드폰이 달려 있는데요. <laughs> 여기에 약간 약간 구형 핸드폰이 하나 달려있는 느낌입니다. 괜찮은데? 어, 괜찮은데? 이렇게 이쪽에 지금 어, 열선 그립이 열선 그립이 있어요. 열선 그립을 켜고 끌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어? 기본인가 봐요. 뭔가 여기에 옵션들, 여기 크루즈 버튼도 있고요. 세트 버튼, 뭔가를 조작할 수 있는데 지금 이제 요 네트워크가 끊겨 있어서 뭐가 실제 동작하는 느낌은 아닙니다. 이런 브레이크, 와, 브레이크나 이런 것도 예, 브렘보 캘리퍼가 아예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와, 근데 이걸 어떻게 제가 실물로 보고 있으니까 적응이 안 되네요, 지금 이거.
여기 뭔가 세트도 있 세팅? 여기 뒤에 세팅이 뭘까요?
어, 그러게요. 이게 아마 메뉴키인가 보네요. 그러면 이거를, 아, 이 메뉴키가 있는데 이걸 누르면 이렇게 메뉴 버튼으로 진입을 합니다. 여기엔 이 모드 버튼을 통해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 움직이는 모습입니다. 어, 요게 지금 아래 이렇게 배터리 잔량이 보이는데 이게 끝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뭔가 좀 더 상세한 정보를 볼 수 있어요. 지금 트립 그리고 잔여 주행 거리인 것 같죠. 이게 아마도. 그러니까 지금 이 백 퍼센트에서 현재 모드로 출력했을 때 육십일 킬로미터 정도 주행이 가능하다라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주행 데이터인 것 같아요. 내가 주행을 했을 때 이런 식으로 했다라는 데이터가 아닌가 싶고요. 이게 가장 노멀한 기본적인 모드. 요게 아마 트립 컴퓨터 역할을 하는 모드. 요게 이제, 어, 전력을 내가 좀 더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그걸 보면서 운행할 수 있는, 어, 주행 데이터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 요게 패싱 등이 이쪽에 있네요. 패싱 등이 있고 아마도 누르면 오케이, 요, 이런 방식입니다. 누르면 앞으로 누르면은 이제 고정 상향등, 이렇게 한 패싱, 가만히 있으면은 하향등 방식이고요. 하향 지시등은 이런 식으로. 어, 키 느낌이 괜찮다. 키 느낌이 되게 부드럽게 들어가네요. 그러면서 이 아웃하는 느낌도 부드럽게. 여기에 크락션 기능이 있고요. 요쪽에 이제 세트 기능이 있는데 아마도 그러면은 아까 요 메뉴키에서 스포츠, high, 에이비에스도 끼 크고, 어, 에이비에스도 on off가 되네요. 에이비에스 on off가 되고 이 eco, urban, rain, 스포츠 이렇게 네 가지 모드를 주행, 그 지원을 하고, 이게 뭘까? Off, low, medium, high, 티씨에스 같은 건가 뭐. 저는 이게 약간 통신망 표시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 타보고 싶다. 미치겠다. 이거 지금 충전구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안장을 들어 올리면 예, 충전구가 나오는 방식이고요. 어, 요거는 아주 일반적인 우리나라에서 잘 쓸 수 있는, 어, 급속 충전기를 사용할 수 있는 차데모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아까 스펙상 보니까 충전 시간이 사십 분 고속 충전으로 되어 있거든요. 정말? 디씨 Fast Charge가 모드 사가 사 단계가 가능하다고 하거든요. 사 단계는 뭐지? 삼 단계는 아닌데 사 단계는 제가 뭔지 모르겠거든요. 어쨌든 여기 지금 그 슬로우 차지 모드로 했을 때 이 또는 삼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정확한 단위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현재 이 모델이 아마도 들어오는 게 배터리 용량이 이십일 점 오 킬로와트, 미니 일렉트로닉이 삼십삼 킬로와트거든요. 거의 자동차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요것도 한번 볼게요. 아마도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 혹시 얘도 뭔가 다른 게 있나 봅시다. 얘도 똑같이 이렇게 예쁘게 들어오고 세레모니는 에바라고 얘는 표시가 됩니다. 나머지 기능이나 이런 것들 모양은 비슷한 것 같고요. 아, 일단 이게 되게 인상적이네요. 주행 모드를, 데이터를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게 되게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내가 어떻게 주행을 했는지, 어떻게 주행을 해야 할 것인지를 이렇게 내가 데이터를 보면서 조작할 수 있다는 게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아요. 나머지 기능키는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자, 이게 아마 가장 스포티한 모델일 거예요. 지금 서스펜션 보시면 기본으로 올린즈가 지금 앞뒤로 들어가 있거든요. 올린즈가 들어갔고 얘는 더 R차 형태를 지금 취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스포티한 모델이 아닐까 싶어요. 싶어요. 얘도 키면 이렇게 에고라고 세레모니가 뜨고요. 얘도 나머지 기능키는 동일합니다. 이게 되게, 이게 되게 느낌이 독특하네. 이 화면은 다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충전구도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동차 급속 충전, 우리나라에서도 쉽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좋네요. 이거 한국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줬, 해줬다는 게 어, 되게 인상적입니다. 기어 레버 없기 때문에 이쪽 왼쪽에 클러치 없고요. 오른쪽에만 브레이크 레버가 있어요. 왼쪽에 기어 레버도 없고요. 기어가 없으니까요. 오른쪽에만 브레이크 레버가 있습니다. 운전은 굉장히 쉬울 것 같아요. 내가 그냥 속도만 진짜 스로틀의 각도만 가지고 다 조정을 하면 되니까 굉장히 편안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에너지카를 한번 봤고요. 자, 대표님과 얘기를 좀 나눌 수 있을까? 혹시 대표님 혹시 이야기를 잠깐 나눌 수 있을까요?
네?
출시 시기나 가격이 혹시 정해진 게 대략적으로나 있는지.
예, 출시 시기는 아마 올 가을이 될 거고요.
네.
저 환경부 인증 마무리가 돼야 돼서, 그리고 금액은 대략 사천오백에서 오천오백 정도 사이에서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어떻게 보면 저 초고가의 이른 차.
네.
혹시 나중에 저희가 그 채널 운영함에 있어서 혹시 시승을 좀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네.
예, 저희가 지금 아마 여름 지나고 나서 일정이 결정이 되면 시승 바이크를 보관을 할 거기 때문에 시승을 준비하고, 어차피 고객님들을 위해 가지고 뭐 사고차나 이런 거에 다 대차도 다 준비를 하기 때문에 예, 시승 예, 준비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아, 네네네네. 음, 음. 아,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에너지카 한번 봤습니다. 아, 제가 개인적으로 너무 기대하던 모델, 모델이라서 이렇게 실물로 봤다는 것 자체가 사실 놀라운데, 가격적으로는 예상했었지만 굉장히 높은 가격이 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게 해외에서 한 사천만 원 정도에 형성이 되어 있어요. 일반적으로 삼천에서 사천 정도. 그래서 국내에서는 당연히 사실 더 비쌀 거라고 예상을 했었고, 예상과 비슷한 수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에너지카 한번 봤습니다.